한국외국어대학교 총동문회는 동문 간의 친목 도모와 모교 발전 기여를 목적으로 1958년 1회 졸업생에 의해 발족했습니다. 이후 모교와 후배들을 위한 각종 사업과 개교 기념 사업을 지속해왔는데요. 올해에는 동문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동문회관이 개관합니다. 풀뿌리 동문회를 지향하는 총동문회는 15만 동문들의 뜻을 모아 국내외 동문들과 함께하는 멘토링 사업, 장학재단을 통한 장학금 지급, 동문회보 발행, 신년회, 등산대회, 골프대회 등 동문 간 친목 도모를 위한 다양한 행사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든 학교를 떠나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은 이제 한국외국어대학교 총동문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사회라는 도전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할 겁니다. 총동문회가 언제나 여러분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앞서 사회에 나가 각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15만 동문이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외대라는 이름의 한 가족입니다. 총동문회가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희망찬 여러분의 출발을 응원합니다.
총동문회의 역사가 외대의 역사이자 비전입니다. 글로벌 융복합 선도대학을 지향하는 모교의 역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만듭니다. 자랑스러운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역사를 이끄는 대열에 15만 동문과 함께 힘을 모읍시다. 먼저 총동문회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모바일 동문회보를 보내드리며 국내외 동문 네트워크를 통한 동문회 활동 소식, 모교와 자랑스러운 후배들의 이야기 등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총동문회의 일원이 되심을 환영합니다. 이제 후배님은 혼자가 아닙니다. 글로벌 외대의 15만 동문과 함께입니다. 소중한 인연을 아름답게 이어가며 인적 자원의 보고를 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